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MLB 메이저리그 십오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팔월 십팔일 월요일 MLB 메이저리그 워싱턴 vs 필라델피아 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제 몫을 해내는 중. 이번 시리즈에서 양팀 모두 타격이 좋다고 할 수 없다. 워싱턴은 그냥 나쁘고 필라델피아는 기복이 심한 편. 좌완 상대 타격을 고려한다면 파커가 오랜만에 잘해낼 가능성이 있지만 이는 놀라도 마찬가지고 불펜 대결로 가면 유리한 건 필라델피아다. 전력에서 앞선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필라델피아 승리. 승 일 패 일. 언더 오버 언더. 보스턴 vs 마이애미. 사 점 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제 몫을 해주는 중. 선발의 우위는 그대로 승리로 이어졌다. 이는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듯. 물론 보스턴은 이번 경기에서 채프먼이 나올 수 없지만 크로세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선발 투수다. 그리고 지금의 정크는 이전의 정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함이 부족하다. 전력에서 앞선 보스턴 레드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칠십삼 보스턴 승리. 승 일 패 보스턴 승리. 언더 오버. 토론토 vs 텍사스. 반면 최근 원정 투구가 더 좋은 타입이기 때문에 반등을 기대할 여지가 꽤 많아 보이는 것도 현실이다. 전날 경기에서 라우어 상대로 단 일 점에 그친 텍사스의 타선은 원정에서 좌완 상대 부진이 너무 크게 터져버렸다. 우타자들이 제 몫을 하지 못하는 건 심각한 문제일 듯. 삼 점 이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존 그레이가 예전 같지 않다. 이번 시리즈는 확실히 토론토의 화력이 지배를 하고 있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이번 경기 역시 그 점이 포인트. 베리오스와 이볼디의 선발만 놓고 본다면 텍사스가 우위에 있다. 그러나 이볼디디는 악몽이고 베리오스는 홈에서 그게 될 때까지 버텨줄 수 있는 투수다. 후반에 강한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토론토 승리. 승 일 패 일. 언더 오버 언더. 클리블랜드 vs 애틀랜타. 전날 경기에서 세코니와 알라드를 공략하면서 마이클 해리스의 삼 점 홈런 포함 십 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하위 타선이 힘을 내고 있는 중. 최근 칠 경기에서 오 할의 타율을 기록 중인 마이클 해리스는 최근 한 달간 미친 듯한 타격을 과시 중이다. 삼 이닝을 스트래튼 혼자 막아냈다는 점도 애틀랜타로선 다행스럽다. 애틀랜타의 기세가 무섭다. 반면 클리블랜드는 페이스가 떨어지는 중. 선발만 놓고 본다면 클리블랜드가 우위에 있지만 앨런은 낮 경기 문제가 있고 애틀랜타는 좌완에게 매우 강한 팀이다. 결국 투수전의 가능성이 높은데 전날 애틀랜타의 불펜이 휴식을 취했다는 게 중요하다. 힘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칠십오 애틀랜타 승리. 승 일 패 애틀랜타 승리. 언더 오버. 신시내티 vs 밀워키. 전날 경기에서 리텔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신시내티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앤드류 모나스테리오의 결승 삼 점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밀워키의 타선은 지지 않는 팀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다. 구 회 초 동점 상황처럼 운도 따르고 있는 중. 오 점 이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소모도가 조금 높은 편이다.
연승 종료 직전의 기사회생. 전날의 밀워키는 이런 표현이 잘 어울린다. 이번 경기 역시 선발 투수를 고려한다면 엄청난 접전이 될 듯. 다만 투수전보다는 타격전의 가능성이 있는데 이번 경기에서 밀워키는 승리조를 쓸 수 없고 이 점이 결국 연승 종료로 이어질 것이다. 불펜에서 앞선 신시내티 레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육십오 신시내티 승리. 승 일 패 일. 언더 오버. 휴스턴 vs 볼티모어. 반면 원정의 투구는 여전히 흔들린다는 점이 변수인데 낮 경기 등판 시 피홈런율이 확 올라간다는 점도 불안 요소 중 하나다. 전날 경기에서 알렉산더와 소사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사 점이 득점의 전부인 볼티모어의 타선은 일 차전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십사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뭐라 할 말이 없는 레벨. 포비치 이후 오 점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무리 부재의 여파를 느끼고 있다. 양팀 모두 불펜에 상당한 아쉬움이 있는 편. 즉 뭘 해도 뒤가 불안한 게 현실이다. 하비어는 홈에서 나름대로 강점이 있고 크레이머도 안정감은 나쁘지 않은 편. 그러나 크레이머는 원정에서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고 지금의 볼티모어는 다시금 홈런 일변도로 바뀌었다. 전력에서 앞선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휴스턴 승리. 승 일 패 휴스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미네소타 vs 디트로이트. 전날 경기에서 매튜스와 미네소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캐리 카펜터의 솔로 홈런 포함 팔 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훌륭히 반등하고 있다. 다만 이십일 타수 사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고쳐야 한다. 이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믿어볼 수 있을 듯. 이번 시리즈는 디트로이트의 타선이 확실하게 살아난 시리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는 이번 경기의 중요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 미네소타는 불펜 데이가 강제되어 있고 미네소타 상대 패덱은 기대가 어렵다. 결국 화력과 불펜 싸움인데 전날 경기의 흐름은 그 두 개 모두 디트로이트에게 유리하게 적용되어 있다. 전력에서 앞선 디트로이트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팔십육 디트로이트 승리. 승 일 패 디트로이트 승리. 언더 오버. 캔자스시티 vs 시카고 W. 전날 경기에서 로렌젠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팔 타 상대로 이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원정의 부진이 갈수록 심해지는 중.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이 쉽지 않은 게 현실이다. 사 점 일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도 서서히 한계가 나오는 중. 이번 시리즈에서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확실한 한계점을 드러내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 버젯 공략은 쉽지 않을 듯. 그 사이에 얼마나 캔자스시티의 타선이 힘을 내느냐인데 전날 버크를 무너뜨릴 힘이라면 마틴도 공략이 가능하다. 그리고 전날 캔자스시티는 불펜이 쉬었다. 전력에서 앞선 캔자스시티 로얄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캔자스시티 승리. 승 일 패 캔자스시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세인트루이스 vs 뉴욕 양키스. 반면 원정 투구는 여전히 좋지 않은데 인터리그 등판 시 원정 투구가 좋지 않다는 문제를 돌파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세인트루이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십이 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타자들의 퍼포먼스 레벨이 최고로 올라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집중력과 스피드까지 최고의 모습이 나온 듯. 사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깔끔하지 못한 게 아쉽다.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난타전이었고 마지막에 웃은 건 양키스였다. 이번 시리즈에서 양키스의 타선이 살아난 게 가장 큰 소득일 듯. 전날 그레이가 공략당한 건 마이콜라스도 위험하다는 이야기. 워렌 역시 원정에선 신뢰가 어렵지만 세인트루이스는 불펜의 구멍이 크고 힘에서도 양키스가 앞서 있다. 전력에서 앞선 뉴욕 양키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칠십오 뉴욕 양키스 승리. 승 일 패 뉴욕 양키스 승리. 언더 오버. 시카고 컵스 vs 피츠버그. 전날 경기에서 이마나가 상대로 터진 토미 팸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피츠버그의 타선은 여전히 득점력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 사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보너스다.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갈수록 믿을만한 투수가 사라지고 있다. 이번 시리즈는 양팀의 타격을 믿는 게 너무 힘든 시리즈다. 그러나 양팀의 선발 투수를 고려한다면 이야기는 이번에 조금 다를 듯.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안정감에 있어서 컵스가 조금 더 나은 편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육십사 시카고 컵스 승리. 승 일 패 시카고 컵스 승리. 언더 오버. 콜로라도 vs 애리조나. 전날 경기에서 돌랜더와 앤더슨 상대로 델 카스티요의 이 점 홈런 포함 칠 점을 올린 애리조나의 타선은 타격감이 조금씩 떨어지는 중이다. 쿠어스 원정 연패는 상당히 아플 듯. 팔 회 말에만 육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앞이 보이지 않는다. 이틀 연속 패배. 애리조나에게 있어서 전날 경기 패배는 매우 치명적이다. 특히 불펜에서 일 이닝 육 실점이 나온 건 이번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듯. 이러니 저러니 해도 센자텔라는 홈 경기는 잘 던져주는 타입이고 콜로라도의 타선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콜로라도 로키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사 콜로라도 승리. 승 일 패 일. 언더 오버 언더. 애슬레틱스 vs 엘에이 에인절스. 애슬레틱스는 제프리 스프링스 십 승 팔 패 사 점 영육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템파베이와 홈 경기에서 삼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프링스는 잊고 있었던 홈 부진이 다시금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중이다. 에인절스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 역시 불안 요소 중 하나다. 전날 경기에서 앤더슨과 에인절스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팔 점을 올린 애슬레틱스의 타선은 홈에서 단숨에 페이스를 회복해냈다. 거기에 득점권 집중력이 살아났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강점이 될 수 있을 듯. 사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션 뉴컴이 제 역할을 해주는 게 상당히 크다. 엘에이 에인절스는 호세 소리아노 팔 승 구 패 삼 점 팔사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이일 다저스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소리아노는 이번만큼은 부진 이 경기 연속 이어지지 않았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최근 원정 투구가 대단히 좋은데 유월 십일일 애슬레틱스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이 안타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전날 경기에서 모랄레스와 뉴컴 상대로 단 이 점에 그친 에인절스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장거리포가 전혀 터지지 않는 중. 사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급격하게 흔들리고 있다. 에인절스의 경기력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다. 주중 시리즈에서 보여준 집중력은 사라진 듯한 모습. 스프링스는 홈 경기 투구가 흔들리고 있고 에인절스는 좌완 상대로 나쁘지 않은 편. 거기에 소리아노의 투구는 기대를 걸어볼 여지가 있다. 그러나 에인절스의 불펜이 변수고 이번 시리즈에서의 안정감은 이전 같지 않다. 힘에서 앞선 애슬레틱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육십사 애슬레틱스 승리. 승일패 애슬레틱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샌프란시스코 vs 템파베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로건 웹 십 승 구 패 삼 점 삼사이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샌디에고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팔 안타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웹은 호투의 페이스가 이 경기에서 마무리되고 말았다. 그것도 상대가 피츠버그였다는 걸 감안한다면 지금의 웹은 홈이라고 해도 기대치가 큐에스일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하우저에게 막혀있다가 몽고메리 상대로 간신히 일 점을 올린 게 전부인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홈에서 타격이 전혀 살아나지 않고 있는 중. 이정후의 이 안타만이 위안일 것이다. 등판과 동시에 이 실점을 허용한 호세부토는 메츠가 보낸 간첩 같다. 템파베이 레이스는 라이언 페피오 팔 승 구 패 삼 점 팔육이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이일 애슬레틱스 원정에서 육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페피옷은 역시 원정의 투구는 좋지 않다는 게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그나마 기대를 한다면 인터리그 원정 투구는 은근히 좋았다는 점이지만 낮 경기의 피홈런 문제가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 전날 경기에서 벌랜더에게 막혀있다가 부토를 공략하면서 이 점을 올린 템파베이의 타선은 일 차전에 좋은 흐름이 끊긴 게 아쉬운 부분. 역시 오라클 파크에서의 홈런은 기대가 어렵다. 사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의 위력이 올라가는 중. 최근 샌프란시스코는 매조지를 잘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도 이 문제가 터질 가능성이 높은 편. 지금의 웹은 좋을 때와는 거리가 있는 편이고 불펜 역시 안심하기 어렵다. 게다가 페피옷은 인터리그 원정에서 강한 편. 피홈런 문제가 있지만 오라클파크는 홈런이 잘 나오지 않는 구장이다. 승리조의 등판이 어렵긴 하지만 샌프란시스코는 뒤로 갈수록 경기 운용이 어렵다. 후반에 강한 템파베이 레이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템파베이 승리. 승일패 일. 언더 오버 언더. 엘에이 다저스 vs 샌디에이고. 엘에이 다저스는 타일러 글래스나우 일 승 일 패 삼 점 영팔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일 일 토론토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글래스나우는 홈 한정으론 분명히 좋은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일단 현재의 글래스나우라면 육 이닝은 잘 맡아줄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시즈를 공략하면서 테오스카, 에르난데즈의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다저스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의 집중력이 놀라운 수준이다. 그러나 득점권 성적은 조금 아쉬운 편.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이 나와야 한다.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다르비슈 유 이 승 삼 패 오 점 육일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십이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다르비슈는 최근 징검다리 호투가 이어지는 중이다. 패턴대로라면 이번 경기는 부진 차례인데 앞 경기에서 투구 내용이 좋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스넬의 투구에 막히면서 완봉패를 당한 샌디에고의 타선은 원정에서 계속 부진하다는 점이 문제다.
역시 이 팀은 홈런이 나와야 할 듯. 사 점 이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마치 유키의 활용법이 나온 것 같다. 수위 결정전은 결국 다저스의 우위로 끝나가는 중. 특히 샌디에고의 타격이 부진해도 너무 부진하다는 게 가장 큰 변수라고 할 수 있다. 현재 샌디에고 타격으로 글래스나우 공략은 쉽지 않은 게 현실. 결국 다르비슈가 버텨줘야 하는데 원정의 다르비슈는 물음표도 많고 최근의 패턴도 불안 레벨이다. 샌디에고의 불펜을 쓰기 전에 경기가 끝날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엘에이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엘에이 다저스 승리. 승 일 패 엘에이 다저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뉴욕 메츠 vs 시애틀. 뉴욕 메츠는 클레이 홈즈 구 승 육 패 삼 점 칠일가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애틀랜타와 홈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홈즈는 최근 홈에서 계속 부진하다는 점이 최대의 문제다. 시즌 스태미너 문제와도 연관이 있어 보이는데 이번 경기도 오 이닝 이십삼 실점 정도가 목표치가 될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우와 퍼거슨 상대로 삼 점을 올린 메츠의 타선은 승리하긴 했지만 여전히 타선이 아쉬운 편. 그래도 득점권에서 조금씩 살아난다는 게 어딘가 싶다. 삼 점 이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이제야 제 몫을 하는 듯. 시애틀 매리너스는 조지 커비 팔 승 오 패 삼 점 칠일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볼티모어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커비는 드디어 원정의 부진도 극복하기 시작한 모습이 역력하다. 최근 원정 포함 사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인데 충분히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맥클레인 공략에 고전하다가 디아즈 상대로 터진 수아레즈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시애틀의 타선은 원정의 기복이 너무 심하다. 홈런 의존도도 매우 높은 편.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무리가 최근에 불안도가 높다. 메츠의 신인 투수 기용은 대성공이었다. 그러나 홈즈에게 그런 투구를 기대하는 건 조금 힘들 듯. 반면 우회 투구를 고려한다면 커비는 호투가 가능한 편이고 전날 메츠는 디아즈에게 이닝을 맡긴 게 아프다. 선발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시애틀 승리. 승 일 패 시애틀 승리. 핸디 뉴욕 메츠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